어, 네 명이서 모일 일이 많이 없었어요.
개성이 딱 묻어나는 그런 포스터여서 마음에 들었고요. 현장에서 이렇게 배우들하고 같이 우리 배우들의 비주얼은 갑 of 갑이 아닐까.
각자 캐릭터에 맞는 의상으로 나서 촬영 중에 있는데요. 내일이라는 드라마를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게 실감도 되고 기쁜 마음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래도 옆에서 잘 챙겨주셔서.
나는 박중길. 네.
어, 좋아요.
팔, 구십 퍼센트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비주얼적으로는 좀 비슷하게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또 원작과 다른 저희 드라마만의 중길이의 스토리도 있고 캐릭터가 있으니까요. 또 그런 것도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